오! 미키! 너 씨발 루돌프였어? 자, 여러분들 이와 오늘의 게임은 지티에이 로봇 버전? 몰라, 나도 씨 몰라. 일단 해봐. 안녕 인간들. <laughs> 안녕 인간들. <laugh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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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짚라인 미쳤어! 아! <laughs> 와, 뭐가 그렇게 신나요? 나도 껴줘요! 어디 인간 따위가 로봇에 춤을 비빌라고! 하이킥! 하이킥! <laughs> 죽어라 인간! 뭐하는 새끼들이야? 택배인가? 아니 택배 빨리 줘요 빨리! 기다리고 있는데 여기서 뭐하고 있는 거예요? 기다리고 있잖아! 시킨지 지금 삼 일이 지났는데 당신은 뭐야? 오! 십 점 만점에 이백 점! <laughs> 야 씨발 이거 전생에 새우였나 보. 이거 뭐야? 탈 수 있나 이거? 오, 탈 수 있어, 탈 수 있어. 아니 타라니까 왜. 아 뭐야, 어디야 어디야? 아니 여기 씨발 또 어디야? 아 저기요! 아 씨. 박사님 그 위는 따뜻하죠? 여기는 춥답니다 박사님. 가만있어! 분위기 따라 가만있어! 여기는 어디? 나는 누구? 오! 나왔어! 나왔어! 근데 덜 나온 것 같은데? 물인가 여기는? 아! 뭐야! 와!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빌린 돈은 다음 달까지 갚을게요! 살려주세요! 한 달만 더 주세요! 한 달만! 비트코인 떡상할 거라고요! 살려주세요! 저 자식 있어요! 씨발 뭐야 이게! 와! 개쩔어! 이분 졸라 좋... 어 미안해요! 이분 졸라 좋아하시는데? 와 미친. 오이 오이 로봇한테 아무것도 아니라고! 딱! 뚜! 금강불괴! 야 잠깐만 뭐야 이거? 오? 오? <laughs> 어 안녕들 하세요. 예. 구경 났어 구경 났어 새끼들아. 구경 났어! <laughs> 이 새끼들. <laughs> 이게 씨발 뭐야 이게 꿈틀거리는 거 봐봐. 이건 또 뭐야 얘네? 뭐 하시는 거지? 마피아 게임 하나? 자 밤이 되었습니다. 마피아는 고개를 들어주세요. 너 너 너 너. 아 씨발 그렇게 되면 티나잖아 병신아. 자 경찰은 마피아를 지목해주세요. 너 너. 아 병신들. 아 다 뒤져. <laughs> 어 씨발. 아스팔트 익는 거 아니지 지금? 왜 꿈틀거리냐? 어 존나 무서워. 당분간 산낙지 못 먹겠다 야. 타봐 타봐 타봐. 그렇지. 오! 오! 와 개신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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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다! 날아! 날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병이가 날아요! 난다! 아, 어 수치스러워. 어? 어? 아니 씨발 왜 시민이 구하고 간호사들은 가만히 있어? 야! 왜 할머니가 구하고 씨발 간호사들은 구경하고 있어? 야 이 새끼! 월급을 받으면 일을 해야지 새끼들아! 직무유기 아니야? 꺼져봐요. <laughs> 같이 찰칵. 걱정하지 마세요. 저는 로봇이라. 어. 아! <laughs> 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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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내가 주인공. 찰칵 찰칵. 목이 씨발. 돌아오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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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몰라. 형! 누나! 누가 그랬어? 형! 누나! 잔인한 인간놈들! 잔인한 인간놈들! 타! 타! 우리 형의 목! 우리 누나의 목! 그런 사람은 음주는 적당히! 오! 그렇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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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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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쩌! 쩌! 강남스타일이다! 씨발! <laughs> Do you know Korea? Do you know 강남스타일? Do you know 김치? 김치를 몰라 이 새끼야! Do you know 지성판? 몰라 이 새끼야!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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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남스타일 미쳤다! Do you know 연하킴? 연하킴! 와! 와! 야 씨발 나 존나 세네 나. 아까 타는 거 나왔는데. 그렇지. 이리야! 뭐야? 뭐야 이거. 나 이거 지금 어떻게 받아들여야 돼 이거? 나와! 네가 있을 자리가 아니야. 나와! 나를 숭배해라 인간들! 나를 숭배해라! 그렇지! 이제 인간 시대를 끝이 도래했다. 그래 자네 자네 이름이 뭔가. <laughs> 이게 뭐하는 거야 이거? 야, <laughs> 야 너네 뭐하냐? 야! 야! 가자! 민키야 가자! 우! 쓸어버려 민키야! 가자 민키야! 그렇지! 우후! 민키야 가만! 그만! 민키야! 민키야! 그만! 그만 미친새끼! 민키야? 개쩐다 개쩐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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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여기 서 있으면은 병신. <laughs> 병신. 아 싸우지마! 싸우지마! 폭력은 나빠! 경찰은 왜 구경하고 있어! 오! 민키! 너 씨발 루돌프였어? 내려서 F 누르면 차로 바뀌어요. F 누르면 자살이면! 안돼 민키야! 물은 안돼! 민키야! 민키야! 버려. 아니 휴먼! 휴먼 낚시를 하다니! 생명의 소중함 모르시는 건가 휴먼? 한번 물고기 마음이 돼보세요. 그렇지. 당신도 역지사지! 물고기가 돼보세요. 이거 뭐야? 뭐하는 겁니까 휴먼? 더러워요 휴먼! 휴먼! 미쳤습니까 휴먼? 저 새끼 또 싸우네. 뭐야 이 새끼들. 뭐야? 미친놈들인가? 앙! <laughs> 휴먼 병신입니까? 미친 새끼들 이제 하나하나 씨발 너네 병신이야 진짜? 누구 진짜 병신들 하나 이 새끼들이! 너네는 뭐가 좋다고 좋아하고 있어. 커버 올리고 싸! 따라따라 따따따따따따 따라따라 따따따따따 따라따라 따따따따따 빠라라라라 따라라라라.